네, 김태원 의원입니다. 지금 이번 법안을 우리 지금 안전교육진흥기본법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그 진흥원 설립을 지금 하시겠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 그 정부나 정부 산하기관에서 지금 안전에 대한 교육을 하는 기관이 어느 정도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네.
안전교육에 대한
현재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기관은 16개 기관입니다.
16개 기관이.
예.
그러면 그 교육기관하고는 어떤 이렇게 운영을 하실 계획인가요, 앞으로?
꼭 교육기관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안전을 책임지는 기관이 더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들을 다 합해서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으로 지정을 해서 필요한 교육을 실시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것에 대한 교육 체계, 어떤 교육시킬 수 있는 전문가라든가 교육 재료라든가,
예. 종합적으로, 예, 체계를 잡아 나가시겠다, 이제 그 말씀이시죠?
그런 것을 진흥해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를. 네. 네. 예, 지금 이러한 법안이 이제 뒷받침이 돼서 지금 우리 안전에 대한 또 담보가 더 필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현재 이런 안전에 대한 규제가 돼 있는 부분이 실제적으로는 그게 잘 운영이 안 되는 부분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죠?
예.
예, 그래서 지금 감사원의 이제 감사 결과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한 감사를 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지금 현재 많은 문제점이 지적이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지금 세월호 사건 이후에 이제 이 그 선박 점검 업무도 제대로 지금 현재 잘, 선박안전기술공단에서 지금 제대로 잘 안 되고 있는 부분도 지적이 돼 있고, 또 뭐 소방시설 설치 의무화된 특정 소방 대상물 관리도 지금 제대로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지적이 되고 있거든요. 그죠?
네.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이 법과 제도도 마련이 필요하겠습니다만 그 운영도 좀 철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걸 상당히 그 안전처에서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대책을 좀 강구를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법이라든가 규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갖고 있는 그 안전점검 감찰 제도 또 기관 평가 제도 이런 것을 활용을 해서 운영하는 그 부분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전처가 돼서 이제 지금 국민들께서는 이제 그 상당히 안전에 대해서 좀 많은 믿음을 좀 가져야 되는데, 우리 안전처가 생기고 나서도 계속 안전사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죠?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차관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한화캐피탈 사고, 뭐 천안 근로자 추락 사고, 뭐 이렇게 많은 지금 사건들이 지금 사고들이 발생이 되고 있는데 이게 우리 이제 일상생활에서 그런 안전에 대한 좀 국민들의 의식이 이게 지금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사고가 나는데 이거에 대한 어떤 대책 방안을 어떻게 지금 강구를 하고 계십니까?
지금 <clears throat> 국민들께서도 이제 안전에 대한 이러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고 또 여러 의원님들께서 많은 부분을 이렇게 잘 지적해 주고 계십니다. 저희들도 하여간 역량을 발휘해서 되도록이면 재난이라든가 안전이 좀 경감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규정과 원칙을 잘 준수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고들도 그 원칙을 무시하고 임의대로 이제 하는 경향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발생했다고 파악이 되는데, 하여간 그런 원칙과 규정을 잘 준수하는 문제도 저희들이 이번에 국민안전교육진흥법을 만들면서 착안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게 예. 이게 이제 그 안전처만의 그 노력으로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전 부처가 또 전 공직자가 같이 거기에 대해서 정말 그러한 안전에 대한 의식을 확고히 가지고 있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안전처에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네.
지금 메르스 우리 그 감염병 관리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요번에 그 이러한 그 메르스 그 전염병 관리 체계가 상당히 좀 미흡한 부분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 이러한 그 앞으로 거기에 대한 대책 방안을 확실하게 강구를 하셔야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느 뭐 보건복지부 차원의 그 대책으로 해서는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부처 차원의 어떤 대책 방안 시스템을 구축할.
지금 메르스 사태를 계속해서 종식시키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하여간 최단도로 빠른 시간 내에 종식토록 노력을 하고 끝나게 되면 전반적인 상황을 분석을 해서 지금 위원님 지적하신 대로 지휘체계의 문제라든가 이 대응하는 시스템을 다시 한번 검토해서 상세히 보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김한표 의원님 한 분만 하고 대충 정리를 할까요?